어떤 식에서 지금 주어져 있는 이 식을 빼야 했는데 잘못해서 더했더니 이렇게 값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해보라는 문제네요. 자, 어떤 식을 먼저 네모라고 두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더했다고 했습니다. 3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을 더했더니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3a가 나왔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이 어떤 식부터 먼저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네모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3a에서 이항을 이쪽으로 이렇게 이항해 주시게 된다면 마이너스 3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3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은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5a 플러스 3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올바르게 계산해 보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찾은 어떤 식에다가 지금 빼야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빼기 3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배 법칙 이용해서 지금 다 전개해 주시면 마이너스 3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3이 되므로 마이너스 7a제곱 플러스 7a 플러스 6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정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